인류의 마음을 오래도록 흔들어온 신비의 숫자 666을 이야기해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8절은 말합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그 수는 666이니라. 이 숫자는 단순한 공포의 상징이 아닙니다. 당시 사람들은 게마트리아, 즉 문자에 숫자를 부여해 뜻을 읽어냈습니다. 그 방식으로 네로 카이사르를 계산하면 666, 초대 교회를 박해하던 로마의 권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해석은 거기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7은 완전함, 그에 미치지 못한 6은 인간의 한계와 불완전함을 의미했지요. 666은 그러한 불완전함이 극대화된 모습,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상징하는 숫자로도 이해됩니다. 베리칩 논란처럼 시대마다 666은 오해와 공포를 불러왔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공포보다 분별과 지혜를 요구합니다. 666은 종말을 맞이하라는 신호가 아니라 악한 유혹 속에서도 진리를 붙잡으라는 경고이자 초대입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을 흔들어온 숫자 666의 비밀. 그 해답은 결국 우리의 마음과 성경의 진리 안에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